열왕기상 2장 10절 말씀부터 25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10절에서 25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10절 말씀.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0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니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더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이 즉위한 이후에 아도니야가 다시 악한 일, 즉 왕이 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두 번째 계략이 있었음을 말씀해주고 있고, 솔로몬 왕이 그것을 간파하여서 그에게 말한 대로 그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그가 스스로 왕이 되길 원해서 이스라엘의 유력한 사람들과 함께 모의한 일에 대해서는 그가 이제 아버지가 살아계시는 거로 책임을 묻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악한 일이 다시 보이면 죽이리라. 이제 그 같은 일이 다시 있을진대는 다시 반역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죽을 것이다라고 이미 얘기한 바가 있는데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한번 악한 마음을 품으면 그 마음이 쉬 가라앉지 않습니다. 한번 이렇게 제재를 당하는 것이 사실 그에게 유익인데, 이 사람의 한번 마음의 틀이 자리를 이렇게 잡은 그런 악한 마음들은 그것을 이루기까지 쉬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 안에 자리 잡도록 이렇게 허락하는 것이 참 위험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도니야가 밧세바에게 나온 것은 그가 새로 즉위한 왕의 모친이기도 하거니와 더군다나 솔로몬이 아직 나이가 연소하고 그리고 또 그가 솔로몬을 왕으로 앉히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한 분 아니겠어요? 자칫하면 왕위가 왕권이 아도니야에게 돌아갈 수 있는 상황에서 밧세바가 왕께 나아가서 다윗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맹세하신 것을 시행해달라고 그렇게 선지자 나단과 함께 청하였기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모친의 그 공헌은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이 밧세바가 뭐 꼭 대리청정까지는 아닐지라도 굉장히 그 위치가 확고했던 것이죠. 새로운 왕국에 있어서. 그래서 왕조차도 그녀가 나올 때 어머니이기도 하지만 그녀의 영향력도 있고 하니까 그녀에게 절하고 또 왕의 오른편에 앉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왕비였지만 수많은 왕비 중에 다윗의 왕비 중에 하나였지만 이제는 새로운 왕 솔로몬의 모친으로서의 자리에 앉았다. 대단한 영향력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사실 아도니야가 그것을 알고 이제 그것을 와서 그 밧세바를 부추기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 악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같이 어떤 일을 악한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유혹하거나 꼬실 때 하는 말은 참 달콤해요, 언제나. 그래서 사람들이 그 숨은 의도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부추겨 세우거든요. 오늘도 아도니야가 보면 당신이 말하면 왕이 거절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원래 이 왕위는 내 것 아닙니까? 다윗의 네 번째 아들이었는데 아도니야가 첫째, 둘째, 셋째는 다 없으니 자기가 이제 장자, 남은 장자고 당연히 내 것이었고 거의 내 거로 돌아오는 것이었는데, 근데 온 이스라엘은 그 얼굴을 다 내게로 향하여 왕을 삼으려고 했다. 이것은 과장이죠.
우리가 전에도 살펴봤지만 군대 사령관들이나 군사령관들 또 신하들 된 중에서 유다 사람들은 그런 아도니야와 함께 하였어도 무엇보다도 이제 그 다윗 왕의 친위 부대 그 사람들과 또 제사장 중에 한 사람, 또 선지자 나단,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의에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듯 온 이스라엘이 다 아도니야가 왕되길 바랐다고 하는 것은 과장입니다. 이렇게까지 과장하는 것은 다 내 것이었는데 결국은 이것을 내 것이 안 되게 솔로몬이 되게 하신 것은 겉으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것은 당신이 한 일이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를 좀 생각하셔서 내가 얼마나 내 입장에 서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나를 좀 불쌍히 여기셔서 내가 구하는 것을 내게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부추기는 말에 밧세바가 한껏 고무되어서 그래, 무엇을 원하느냐 했더니 이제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거동하지 못할 때 침실에서 다윗을 수종들었던 처녀 아비삭을 내게 달라, 아내로 달라. 이 아비삭은 신하들이 뽑은 다윗을 위한 첩이었으나 다윗이 동침하지 아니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 왕된 아버지의 첩을 구한다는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어떤 다음에 그 아버지를 이어서 왕위를 계승하는 그런 어떤 자격이 있음을 은근히 이제 암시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압살롬이 그 아버지 다윗을 반역할 때에 아버지는 예루살렘에서 도망하였고, 그가 예루살렘을 차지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수 있게 왕궁의 옥상에다가 천막을 치고 그 아버지의 처들과 함께 범한 것이겠죠. 동침한 것이겠죠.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정당한 합법적인 후계자다라는 이방인들이 흔히 말하는 왕권을 주장하고 있는 그런 방법을 취한 것이라 할 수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굉장히 더러운 일이 아니겠어요? 누가 그 아들이 그 아버지의 여인을 취하겠어요? 비록 다윗이 아비삭과 동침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공식적으로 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구한 것이 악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더 악한 것은 그가 이제 이런 계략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왕권을 노리는 차후 계책으로 삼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솔로몬은 아직 연소하고 그 어머니는 또 자기가 이렇게 교묘한 말로 삼아 구워 삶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밧세바가 어쨌든 그 아도니야의 숨은 뜻을 간파하지 못하고 그 고무단 상태로 내가 말하면 어린 왕이 들어주겠지, 당연하지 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에게 나아가서 해주자고 이야기할 때 솔로몬이 연소하였어도 그 숨은 뜻을 간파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도 있거니와 무엇보다도 솔로몬 마음에 있었던 것은 뭐냐면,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이 솔로몬은 물론 자기가 왕위에 서 있음에 가지게 됨에 세워짐에 있어서 사람의 공헌을 그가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그 모친과 또 선지자와 제사장의 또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불리한 솔로몬의 편을 들어서 다윗 왕에게 자기를 왕으로 세운 일에 설득한 일이 있으나, 그러나 무엇보다도 솔로몬 마음속에는 다윗 아버지 왕처럼 나를 세우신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다윗의 언약이 있고 또 그 아버지 다윗에게 자기를 왕이라고 세우라 하신 하나님의 이 명령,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사람을 무시함은 없으나, 그러나 그런 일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나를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다 라는 그런 중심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도니야의 그 속마음이 파악이 되는 거예요. 그 어머니 밧세바는 한껏 고무되어서 높아짐으로 말미암아 이 아도니야의 숨은 계략을 간파하지 못했다. 그렇죠. 사람이 그렇게 스스로 높아지면 그런 다른 사람의 교묘한 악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사람들 말과 그 행동에 숨겨진 그 뒤에 사악한 뜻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솔로몬은 더 나아가서 아도니야가 그 어머니를 부추겨서 행하는 이 일에 있어서 그 뒤에 배후가 제사장 아비아달과 또 군대 장관 요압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에서 그렇죠. 그를 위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어머니가 왕권도 구하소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비아달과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소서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넘겨지는 것 같으나 분명히 이 뒤에는 그런 계책이 숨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파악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명분 삼아서 어느 순간인가 기회를 잡아서 다시 이들이 반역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그런 명분을 쌓고 있다는 것을 파악한 것이겠죠. 그래서 일로 말미암아 그가 1장 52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악한 것이 보이면 죽이리라. 죽이리라. 악한 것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고, 그 일로 인해서 결국 아도니야가 죽임을 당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가서 제단뿔을 잡는다 할지라도 그의 악한 의도와 그 뜻을 결국은 숨길 수 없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다 정치적인 일 같아도 사실은 이런 일 과정을 통해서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히 서가는 것이겠지요.
이제는 그 어머니조차도 함부로 휘두를 수 없는, 나이는 연소하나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왕권으로 강하게 강화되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행하는 그 중심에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솔로몬이 자기의 왕위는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그런 굳건한 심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조차도 이런 마음은 약하고 내가 왕이 된 것은 어머니의 덕이다, 내가 왕이 된 것은 사람의 덕이다라는 마음이 더 컸다면 그가 이 어머니의 청을 거절할 수 있었겠어요? 마음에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결국은 그 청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것이나, 그가 아들이기는 해도 그러나 왕됨이 더 중요한 것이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자신의 왕을 삼은 하나님이 왕권을 자기에게 하사하셨다는 것을 또 공포하는, 공언하는 것이기도 하겠지요. 이처럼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확고한 신념은 우리를 사람 앞에서 좀 당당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유혹이나 시험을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런 것들은 달콤하고 우리를 부추기는 것이고, 때로는 사탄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어떤 일을 통해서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일에 장애를, 걸림돌을 우리 발밑에 둘 때에 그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면 어렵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물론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렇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목표인데, 중요한 것은 그 일을 행할 때 우리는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빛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지혜도 영민함도 필요하겠지만, 무엇보다도 악한 것에 대한, 악한 것들에 대한 분별력도 필요합니다. 선악을 다 알아야 돼요. 그래야 악한 것들을 피할 수 있고 그 의도를 간파할 수 있다는 것이죠. 착한 것만으로는 못 산다는 거예요. <laughs> 착한 것만으로는 넘어간다는 거죠. 넘어가요. 지혜로워야 돼요. 이것은 악을 안다는 것이 꼭 악을 행함으로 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악이 무엇인지 죄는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알기도 하지만, 이 악이 얼마나 교묘하고 죄가 얼마나 치밀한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으려면 반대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빛을 알게 되면 빛을 인하여 어둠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별력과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본래 우리에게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 구하여 얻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그의 왕위 즉위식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것처럼 기브온 산당에서 우리도 좀 그런 지혜를 구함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의 악한 의도와 계획에 휘말리지 아니하고 우리 심지의 중심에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과 함께 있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에게 모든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고 또 허락하실 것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 속하 있다는 것에 대한 분명한 중심이 있으면 그 모든 일에 분별하는 지혜도 우리에게 있을 줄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 때로는 악한 것들에 대한 그 의도를 파악하고 혹은 악한 자들의 하나님 계획에 달콤함과 그 부추김에 하나님 넘어가지 아니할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사람을 위하여 우리가 섬기지만 그러나 하나님 사람으로 인하여 휘둘리지 아니할 굳건한 진리에 대한 말씀과 하나님에 대한 중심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선한 일과 의로운 일을 할 수 있으되 그러나 하나님 악한 일과 또 악한 도무에는 하나님 우리가 지지 아니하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더 크게, 하나님이 언제나 사람보다 더 위대하게, 더 높으시게, 더 하나님 친밀하게 우리 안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그렇게 관계함으로써 그렇지 아니한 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하나님 참으로 영적으로 분별하고 본능적으로 알 수 있는 경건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삶이 너무 곤고하면, 너무 힘들면, 너무 어려우면 하나님 우리가 적은 것에도 하나님 참 무거워서 넘어질까 두렵사오니 주의 성도들의 삶의 모든 하나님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 주께서 덜어주시옵시고 그 멍에를 하나님 주님과 함께 잘 지고 능히 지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 가볍게 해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주의 성도들과 늘 함께 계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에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주의 강력한 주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으로서의 우리의 믿는 자로서의 하나님 우리의 자리를 견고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를 둘러싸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 친히 주께서 우리의 요새요 산성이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파수꾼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여 저희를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